야, 드디어 학교도 끝나고 학원도 다 끝났다. 나는 이제 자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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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이거. 아, 나 진짜 하루 종일 나의 어깨를 짓눌렀던 이 못된 가방. 가방, 널 버리겠다. 와, 잘 가라 가방이요. 나는 자유다. 이게 자유, 자유, 자유. 자유. 어? 아, 진짜. 그래, 가방 이렇게 버리고 갔다가 엄마한테 엄청 혼나겠지? 에이, 진짜 아까비 버릴 수 있었는데. 아, 이놈의 가방 하루 종일 무거웠는데 진짜. 너 운 좋은 줄 알아라. 내가 오늘은 데려간다. 따라와. 아, 엄청 무거워. 아, 진짜 이게 빨리 따라와. 오늘은 가방 매는 유형. 아, 잘 놀았다. 이제 집에 가야지. 가방, 가방. 가방을 메고, 배고프다. 집에 가야지.
랄랄랄랄라. 어? 쟤 뭐지? 뭐야? 내 가방 짝짝이네. 나처럼 가방을 균형 있게 매야지. 좀 더 맞춰볼까? 조금만 더. 이쪽도 균형을 조금 더 맞춰볼까? 야, 오, 완벽한 균형이야. 오, 랄랄랄랄라.
어? 아, 저게 뭐야? 아니, 무슨 거북이 등껍질이야, 뭐야? 야, 징거북! 징징이 거북이 등껍질! 축구하면서 가야지. 빠! 빠! 호날두! 아니지. 이젠 호날두순이 아니라 우리에겐 손흥민 오빠가 있지. 손, 두순, 흥민, 두순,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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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입니다. You know what? You know what? Oh yeah. 호호.
어? 쟤 뭐야? 아, 왜 이렇게 시끄러워? 길거리가 운동장인 줄 아나 봐. 나처럼 조용히 가야지. 어지러워.
Yo, 니들이 가방을 알아? 가방을 이렇게 매는 게 swag! 가방 swag! Yo, yo, 세상을 다 쓸어버려. 내 가방으로 쓸어버려. Yo, swag, swag. 아유, Yeah, yo yo yo, 힙한 정신, yo yo yo.
쟤 뭐야? 지 혼자 길바닥 청소 다 하고 있네. 어, 더러워.
아, 진짜. 아, 오늘따라 왜 이렇게 가방이 무겁지? 아, 가방이 무거울 땐 이렇게 앞으로 매면 한결 어깨가 가볍지. 앞으로 매야지. 이렇게 가야지. 배 엄청 나와 보이네. 이렇게 가야지.
아, 학교 가기 너무 싫다. 책가방 왜 이렇게 무거워? 아, 방학했으면 좋겠다. 아, 방학, 다시 한번 방학하고 싶다고.